다시 세상의 동경과 마주하다. 고귀한 품격과 지위를 이어가다. 모두의 부러움이 된 최고의 하이엔드 주거명품 빌리브 트레비체의 가치를 잇는 1%를 위한 하이엔드 쇼핑 place. 광주에 없던 투자의 신세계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 소유 그 이상의 수익까지 소장하는 광주 최초의 투자 명품. 농성역 도보 3분 거리, 광주를 관통하는 메인 대로변 코너에 자리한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은 하이엔드 주거 수요와 7,000세대 규모의 농성동 도시정비 사업에 넘치는 배후 수요, 인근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등 원스톱 쇼핑 인프라가 집중되는 광주의 신흥 부촌으로 프리미엄 상권의 조건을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광주 최고가 하이엔드 주거 명작 빌리브 트레비체로 입증된 최고의 가치가 이제 상업시설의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가치, 상위 1% 고객의 발길을 끌어당길 명품 MD를 이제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에서 모두 만날 수 있습니다. 미식에서 culture까지 한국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스토어 영업 확정과 최적의 MD 구성으로 차별화는 물론 독보적인 희소가치로 고객 유입을 실현할 것입니다. 백종원, 이준기가 극찬하는 기승전후, 금손 1983 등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브랜드들이 입점을 확정했으며 메가커피, 이마트24, 파리바게뜨 등 광주 최초의 key tenant 브랜드 유치로 상가 활성화는 물론 지역 랜드마크 상가로 완성될 것입니다.
제가 업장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고급 수요와 접근성입니다. 빌리브 트레비체는 광주 1% 최고급 주거 수요와 풍부한 고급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7,000세대가 넘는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머지않아 광주를 대표하는 신흥부촌의 최중심지가 될 것이며 고급 수요가 넘쳐날 것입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경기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경기 변동과 상관없이 소비력이 좋은 고객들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빌리브트레비체에 입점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죠. 광주 최고가의 아파트, 그리고 그 바로 아래의 상가에서 장사를 할 수 있다는 것. 확실한 아이템과 실력만 있다면 무조건 돈이 벌리는 최고의 자리 아닐까요?
광주에 없던 프레스티지 컬처 라이프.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까지 색다르게 펼쳐질 어디에도 없던 하이엔드의 경험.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은 입점 상가들이 각각 고객을 유입하고 선순환될 수 있는 층별 MD 구성을 실현하여 한 번의 방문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원스톱 하이엔드 쇼핑 공간을 구현합니다. 외부 고객 유입을 늘려주는 시그니처 존, 안정적 가족 수요를 위한 edu and culture zone, 최고의 대형 브랜드가 입점하는 앵커 존, 친숙하고 세련된 브랜드가 밀집되는 프리미엄 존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에 업종 중복이 없는 독점 영업권을 보장받는 상가로 프리미엄 MD 업체가 보장하는 확정 임대료 최대 연 6.5%로 높은 수익 가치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감동이 여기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에서는 일상이 됩니다. 광주 최초의 valet parking 서비스로 시작되는 하루. 교육과 쉼, 문화가 있는 힐링, 프리미엄 쇼핑과 시그니처 다이닝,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에서의 하루는 들어서는 순간부터 마무리까지 최고의 시간을 경험하게 합니다. 오래 머물고 싶고 매일 찾고 싶은 공간, 확실한 상위 1% 고객의 니즈를 충족하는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은 집객력 높은 하이엔드 복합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가치와 품격, 여유와 문화, 수익과 성공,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단 하나의 투자 명품 상가. 광주에 없던 최고의 하이엔드 클래스, 광주에 없던 투자의 신세계, 빌리브트레비체 상업시설.